감이 주렁주렁 달렸어. 그치? 와, 확 트여있네 여기 동네가. 조심해. 우와, 오빠 하늘 또 짱 이뻐. 이 성벽에 이 그림들이 되게 예쁘지 않아? 도자, 도자기 만드는 건가 봐.
응.
이거는 그거 아니야? 팔만대장경?
팔만대장경 그러면.
강화도인가? 어.
어, 왜군들이랑 싸우고 있는 승려들.
그러네. 와, 멋있게 해놨다. 어. 아, 아, 아저씨. 아니, 그게 아니라.
칠십 미터.
무슨 행사하는 거야? 소창이 뭐야, 소창?
어? 몰라, 그거.
소창이 뭘까?
이거 뭐야?
가을 소창으로 물들다. 여기 강화도에 있는 관광지가 진짜 많네.
여기 연, 연미정 봐봐. 진짜 이쁘지?
어. 난 마니산밖에 몰랐어.
노홍공이 철종이 살았던 집이래.
와, 이런 거 방향제 만들기, 키링 만들기. 어, 도... 아, 여기 뭔가 성당 유명한가 봐.
어.
그치?
여기서 들어왔잖아.
뭐가? 아, 아, 그래.
천주교. 어. 그래서 박해, 박해 있잖아, 박해.
맞다. 어. 오빠 여기 숨은 그림 찾기 하래. 밥공기, 성냥, 칫솔, 삼각자, 솥뚜껑. 그런 게 있나 봐.
그림에
어. 아니, 뭐, 철종이 옛날에 살던 곳이 나온다고 하던데.
철종이 왕이 즉위하기 전까지 살았대.
응.
열아홉 살.
아, 여기 왜 산 거야?
여기?
왕의 핏줄 아니야? 근데 왜 여기에 살았대?
첫째가 아닌가 보지.
아. 어? 똥뚜깐인가? 왜 저, 아, 방이야.
방이야. 그 보이지? 이리 오너라.
<laughs> 이리 오너라. 아무도 안 오는데요?
이리
마당을 이렇게 들여다보는 느낌이야. 어, 저게 고려산인가? 젓국갈비.
저희가 원, 저희가 원조긴 한데. 어.
근데 여기가 막 평점이 더 높아. 그건 괜찮아. 어, 새우젓갈도 딱 해주고.
괜찮은데.
아, 뜨거.
어, 건강 엠에스지.
뭐가 안 들어가? 아, 엠에스지 하나도 안 들어가요?
<laughs> 엠에스지.
면이 안 들어갔어요.
아,
그래서 이거 국물 먼저 맛보시고 끓여서 나온 거니까
어.
아, 네.
보글보글 끓으면 이제 드시면 돼요. 예, 끓이면 두부 야채 드시면서 고기 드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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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젓으로 간을 해가지고. 음, 맛있네요.
이게 다시 바로.
음.
엄청 크다.
어.
재밌네. 오, 좋다.
와, 짱 커. 뭐야, 안에. 뭐가 많아. 전어랑 새우.
와, 딱 되네.
어? 정말요? 그럼 어떡해요? 번행백 일수 가방, 어, 멋있어요. 수산시장.
얘네들 다 바로
어. 아, 오빠, 얘 멋있는 척을 해야지. 이렇게 못생긴 척하면 안 돼. 우리가 가려는 데는 밴댕이 가득한 로카르지.
응, 네네.
밴댕이 무침 도전. 깻잎이요? 화장실이고 방 하나랑 방 두 개, 공용 거실.
그리고 부엌. 그리고 여긴 내 방.
내 방이요?
내 방. <laughs> 어, 멋있어. 어, 못 일어나?
고추다. 금배추.
어, 용호 오빠가 닦았어. 아, 진짜? 아, 근데 한 번 더 닦았어.
우와.
이거 다야? 이 기록.
어.
네, 마늘 웅려 옆에 두고요. 머리구이 준비 중. 뭐, 그거 안.
어, 여기 닦아야
와.
와우.
이지대로다.
어, 이, 어, 뭐야?
어, 뭐 안 돼.
불청객이 있어.
빨리 가 먼저 먹어.
안 돼. 어이구.
아, 와, 나는 유부.
어, 잘 먹겠습니다. 원래 티오가 많았는데 그 뭐지? 여기 고추 없네?
응? 고추 여기 있는데?
뭐야? 이렇게 많아.
마음껏 먹어.
먹어봐.
음, 너무 신기해. 식감이.
그치?
응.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
식감이 진짜 신기해, 이 전어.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정말 맛있다. 이거 잘 이렇게 해볼까? 오케이. 이렇게. 아, 영상이야.
와, 냄새 진짜 우와.
아.
누구 건지 몰라.
오빠 거야. 그지? 어, 뭐야.
아, 왜 자꾸 불빛 나오냐고.
와우.
이게 더 좋아 보인다. 이거 누구 거지?
어, 제 거예요. 아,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이거보단 좋아 보인다.
잡히지도 않아요.
게임 뭐 할까요?
개인전? 개인전. 두 명 뽑기?
바보라요.
Three, two, one, go.
매운탕 보글보글. 바글바글. 이 차전 시작.
어?
어떤 원리예요?
B를 써가지고.
넘어가는데?
다시.
너 진짜 너무 신기하다.
내가 말했지. 이거 보면 믿는다고.
어?
내가 육 번 지금 누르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럼 빵명.
이거 약간 씨씨티비 같은 건가?
응? 씨씨티비?
어, 끝이네.
뭔가 쟤네가 그거 한 거 아닐까요?
아, 이게 왜 나와? 먼저 할게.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할래요?
번갈아서.
번갈아가면서.
연습 안 할게.
재미없지.
연습 안 하는 게
아!
지금 그냥 한 거야? 바보 뭐야?
연습이지.
연습 없는데. 어! 아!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른다.
아, 먼저 할까요? 네.
오케이.
길을 덜 써.
오!
오! 좋아.
알까기?
아!
이미 가져가서. 저기서 들리는 것 같아. 왜? 뭐 해야 돼?
사장님 혹시 계시면
아, 땅, 땅, 땅.
어, 저기는 따로 앉았어. 저기 두 개, 두 개, 우리 하나씩.
오,
오, 감사합니다.
어, 내가 하나 빼먹어서 좀 많이 왔거든요.
아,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김치랑 고기. 난 길에 계속 이렇게 화살표가 계속 돼 있네.
어, 뭐야?
왜?
되게 특이하다.
되게 특이해? 봐봐요.
옛날 건물들이 그대로 다 있는데?
우와, 멋있다. 안 와봤으면 큰일 날 뻔. 들어가 봅시다. 신기해요. 아니, 이것 봐. 와, 미, 와, 되게 신기해. 뻥튀기 기계도 있어? 와, 멋있어요. 이랴 해야지. 타서.
갈래.
아. 오! 오, 참, 멋있어. 어머, 버스. 와, 버스 완전 멋있다. 혹시 여기서도 그 커피, 커피 마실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와.
우와. 진짜 좋다. 아, 여기.
아. 똥퍼, 똥퍼 외쳐야지. 똥퍼.
예?
어, 그런 거 같은데, 수연아, 여기. 수연아, 여기도 되나봐. 커피 마실 수 있는.
여기 오면 되겠다.
우와. <laughs> 여기서 마실까?
약간 무슨 중세 왕
여섯 명 딱 아니야?
대통령.
빵 종류도 이렇게 많아.
이거 수연이가 갖고 온 거?
오.
뭐야?
아니 기분 좋게 와가지고.
왜?
직원이 시끄러워 이랬나 봐요. 근데 뭐라고 했어요? 진짜.
우와.
원래?